존경하는 창원 특례 시민 여러분, 손태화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장금용 시장 권한대행을 비롯한 관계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 자은 덕산 풍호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종화입니다. 본 의원은 진해의 상징이며 창원시를 대표하는 벚나무에 대한 체계적인 관리와 종합계획 수립이 시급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벚나무는 장미목 장미과에 속하는 낙엽 교목으로 한국과 일본, 중국 등지에 널리 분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에서는 왕벚나무가 대표적인 수종입니다. 천구백팔 년 제주도에서 자생 왕벚나무가 처음 발견된 이후 여러 연구를 통해 이 왕벚나무가 일본 벚나무의 기원이며 우리나라 고유 자생종임이 확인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벚꽃도시 진해를 수놓고 있는 것은 우리의 왕벚나무가 아닙니다. 사단, 사단법인 왕벚 프로젝트 이공오공이 이천이십삼 년 진해의 대표 벚꽃길을 조사한 결과 조사 대상 팔백팔십일 그루 가운데 무려 구십육 퍼센트가 일본 소메이요, 소메이요시노 품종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면 우리 고유의 왕벚나무는 단 한 그루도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충무공의 호국정신을 기리는 군항제에, 사관생도와 해군 장병들의 요람인 진해에, 우리나라를 삼십오 년여간 지배하며 갖은 수탈을 자행해온 일본 벚꽃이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진해에 식재된 벚나무의 약 육십오 퍼센트인 이십이만여 그루는 이미 수령 삼십 년을 넘겼고 주요 관광지의 나무들은 칠십 년 이상 된 고령목입니다. 벚나무의 평균 수명이 육십 년, 육십 년에서 백 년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상당수가 교체 시점에 다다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벚나무의 노쇠화 문제는 이미 천구백오십 년대부터 지적되어 왔을 뿐만 아니라 올해 군항제 때는 벚꽃이 제대로 피지 않은 상황이어서 항간에는 조만간 벚꽃 없는 군항제가 될 수도 있겠다는 우려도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축제 중 하나인 진해 벚꽃축제의 연속성과 권위를 지키기 위해서는 종합적인 관리 체계를 마련해야 합니다. 단순한 병해충 방제나 개별 교체 차원의 접근을 넘어 체계적인 벚나무 관리에 나설 것을 제안합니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벚나무의 생애 주기에 맞는 고령목 교체를 계획하고 자연스럽게 토종 왕벚나무로의 품종 재구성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이를 위해 실태조사를 정기적으로 실시하고 종합적인 관리 계획을 수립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해야 하겠습니다. 벚나무는 우리 창원시에서 각별한 의미를 지닙니다. 벚꽃은 창원시 상징물에 관한 조례에 따라 시화로 지정되어 있으며 시 전역에 약 삼십칠만 그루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가운데 구십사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삼십오만 그루 이상이 진해구에 집중되어 있어 진해는 명실상부한 벚꽃 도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진해가 벚꽃의 도시로 변하게 된 것은 천구백십일 년 일본이 진해에 해군 기지를 건설하면서 해군의 휘장을 상징하는 벚나무를 대규모로 식재했기 때문입니다. 해방 후에는 일부에 의해 이 벚꽃이 일본을 상징한다는 이, 이유로 베어졌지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벚꽃을 중심으로 봄, 봄꽃 축제인 군항제를 실시하면서 벚꽃을 다시 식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육십육 년 십일월에는 제일교포가 일만 그루를 보내는 등 많은 성원 속에서 진해의 벚꽃길이 다시 조성되었던 것입니다. 벚꽃은 단지 봄철 축제 중 하나로서 관광객을 유치하는 수단이 아니라 창원 시민의 정서와 문화, 그리고 도시 정체성의 일부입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시가 근본적이고 체계적인 벚나무 관리 정, 정책에 나설 것을 제안하며 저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